외과 의사들의 도전과 열정의 상징인 외과 수술의 새로운 패러다임, 대한내시경복강경외과학회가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 복강경 수술이 도입된 시기는 1990년대 초입니다. 1996년 다양한 복강경 수술의 가능성을 접한 109명의 외과 의사들이 모여 대한내시경복강경외과학회를 창립하였습니다.
제가 복강경 수술에 입문한 것은 1993년입니다. 당시에는 배울 것이 별로 없었죠. 국내에서 잘하시는 선배님들의 비디오를 훔치다시피 배워서 복강경 수술을 배웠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열정이죠. 복강경 수술이 모든 수술의 지표가 될 것이다. 이 수술이야말로 환자를 이롭게 하는 수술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복강경 수술을 했었습니다.
강한 신념으로 끊임없이 연구하고 도전하여 세계적 수준의 발전을 이룬 대한내시경복강경외과학회는 대한민국 외과 수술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의 내시경 복강경 외과는 각국의 의사들이 기술 전수를 위해 오며 세계의 환자들이 내한하며 그 뛰어난 기술과 발전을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복강경 수술은 이제 시대적인 요청입니다. 환자 중심의 고통이 적고 흉터가 없는 복강경 수술의 가치는 갈수록 확실해지고 있습니다. 대한내시경복강경외과학회는 복강경 수술의 무한한 가능성을 확신합니다. IT 기술의 발전으로 로봇 수술, 첨단 최소 침습술, 내비게이션 수술이 가능해지고 있는 지금, 학회는 이 가능성을 실현하는 중요한 역할을 다하도록 새로운 도전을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대한내시경복강경외과학회는 1600여 분의 회원이 활동하는 학회로 성장하였습니다. 우리는 이에 머무르지 않고 안으로는 회원의 권리를 향상시키고 밖으로는 우리의 권익을 신장시키기 위해 여러 분야에 소통 협력하는 학회가 되겠습니다.
교육 시스템을 개발하여 미래 인재를 양성 지원하고 학술대회와 학회지를 통해 내실을 다지고 있습니다. 국제 학술대회를 유치하여 국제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유수기관과의 교류를 통해 국내의 뛰어난 연구 성과를 공유하며 협력합니다.
정책 개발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더욱 많은 사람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첨단 기술을 바탕으로 하는 내시경 복강경 외과는 기술 산업과 함께 성장합니다. 산업협력 인프라를 개발하여 대한민국의 신기술과 첨단 장비 사업을 확장하여 외과 수술의 내일을 준비할 것입니다.
함께였기에 가능했습니다. 대한내시경 복강경외과학회는 항상 든든한 버팀목이었습니다. 새로운 도전을 할 수 있는 장이었습니다. 앞으로도 대한민국 의료의 초석이 되길 바랍니다.
역사에 안주하지 않고 미래를 향해 도전하며 인류 건강에 기여하는 대한내시경복강경외과학회. 환자의 생명을 구하고 삶의 질을 높이는 위대한 역사는 계속될 것입니다. 대한내시경복강경외과학회.